오늘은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 설날입니다. 이 설날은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찾아 부모와 형제 자매, 온 식구들이 함께 모여 아름다운 덕담과 행복을 꿈꾸며 행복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3년 동안 코로나19로 인해서 함께 만나지 못했습니다. 이제 3년 만에 만나는 가족과 함께 복되고 활기 있고 생기나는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꿈과 희망을 가지고 덕담이 덕담이 아닌 실제가 되어 2023년 새해에 서로 축복해주는 아름다움의 실제가 이루어지며 다음에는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 누구나 행복한 꿈이 아닌 새로운 실제가 일어나는 복된 명절이 되기를 바라면서 고향에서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을 갖고 다시 일터로 보금자리로 찾을 때는 행복의 여운이 넘쳐나기를 바라면서 명절 증후군 스트레스라는 말은 함박 웃음 속에 다 날려보내버리고 행복만 가지고 오는 복된 설날 되기를 먼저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명절을 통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각각 가정 가정마다 교회 교회마다 새로운 아름다운 행복이 펼쳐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첫째, 오늘 우리에게는 두 고향이 있습니다. 고향이 두 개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11장 15절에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으리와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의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우리 육신에 태어난 고향이 있습니다. 이 고향은 우리가 지금 명절이라고 찾는 고향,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이 계시고 그 부모님이 계신 그곳에 부모님 낳은 아름다운 아들, 딸들, 즉 형제, 자매들이 함께 모여서 오순도순 정을 나누며 명절을 보내고 있는 곳이 고향입니다. 그러나 분단의 아픔을 가지고 고향에 갈 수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망향의 서러움을 안고 언젠가는 돌아가야 할 고향을 꿈꾸며 통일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육신의 고향은 지상에 있는 고향입니다. 이 고향은 떠날 수도 있고 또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엄밀하게 말한다면 현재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느냐가 중요하듯이 어디서 태어났느냐 하는 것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도는 영원한 고향, 그곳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나라입니다. 성도는 이 지상에 살고 있으면서 영원한 고향을 사모하고 그리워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 모두를 두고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죽음의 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마지막 때입니다. 그때는 모두가 다 돌아가야 됩니다. 영원히 돌아가야 할 때 내가 돌아갈 고향이 없다면 어쩝니까? 실향민처럼 돌아갈 고향이 없다면 영원한 유황불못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돌아갈 내 고향을 사모하며 준비하며 믿음으로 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는 조금 부족하고 모자란 것 같은 것이 있어도 세상에서는 보잘것없고 버림받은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성도를 절대로 부끄럽게 여기지 아니하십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이 어떤 초췌한 모습이고 어떤 세상에 볼 때 멸시와 조롱을 받는 그런 모습이지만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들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창피스럽게 여기지 않는데 우리가 왜 세상에서 부끄럽게 여기면서 살아가야 됩니까? 하나님이 부끄럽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래서 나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부끄럽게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한 성을 예비해 놓고 예비된 그 성으로 우리를 다 불러 모을 때 그때 우리의 정말 더 좋은 본향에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들이 함께 아름다운 가족으로 함께 오손도손 아름다운 행복을 나누는 복된 시간이 우리에게 도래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땅에 있는 이 고향과 하늘에 있는 고향 두 가지의 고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더 나은 고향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11장 16절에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저희 하나님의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들 어떻든 가난하든 병약하든 잘났든 못났든 부유하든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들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더 나은 본향, 이 더 나은 본향은, 이 말은 더 높고 더 뛰어나고 더 낫다, 더 유익하다, 더 좋은 이름은. 그럼 이 말은 능력, 세력, 힘, 강한, 권능 있는 일, 권세, 지배, 주권에서 유래한 비교급으로 더 좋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더 높고 더 뛰어나고 더 나은 본향입니다. 그 다음에 그 본향을 사모한다. 사모한다 말은 내가 그것을 얻으려고 뻗치다, 손을 내밀다, 또는 그것을 얻으려고 애를 쓰다, 열망하다, 애쓰다, 간절히 바라다, 원하다. 그래서 내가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한다는 것은 그 아름다운 본향을 내가 소유하기 위하여 얻으려고 몸부림치고 손을 내밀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모습. 그래서 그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는 그런 모습, 내가 그것을 원하는 그런 모습이 사모합니다. 그 이 세상에 있는 고향보다도 더 나은 본향을, 더 나은 고향을 그렇게 사모하며 기다리면서 찾고 있는 모습이 바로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11장 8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때 나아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저가 외방, 이 외방에는 다른 것에 속한 것, 낯설은 외국인, 적의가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약속한 땅에 우거하여 산다는 말은 나그네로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동일한 약속으로 유업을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게 하시니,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한 장막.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하나님의 장막, 즉 모두가 다 한 성도가 있어야 될 아름다운 더 좋은 본향. 그래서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모두가 어디에? 라헬과 더불어 함께 막벨라 동굴이라는 곳에서 장막에 거했습니다. 막벨라 동굴은 장사 지낸 무덤이지만은 그곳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더 좋은 본향을 찾아가는 길이, 아름다운 천국을 가는 길이 바로 통로가 그 막벨라 동굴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함께 그곳에서 유업으로 받아서 같이 그 장막에 거하게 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을 사모하는 믿음은 열정, 그리고 그 열정은 완전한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오는 것입니다.
이 열정은 내가 하나님 말씀을 믿어. 그래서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기업을 받을 땅으로 갈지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순종하는데, 내가 무엇을 확실히 알고 이거다, 이것이 목표다, 이것이 그 장소다, 이런 것이 아니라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가라 하니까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가라 할 때 그걸 가는데 무조건 출발해서 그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갈 때에 떠나고 친척을 떠나고 가면은 하나님이 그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자기가 내가 어디로 가야 되겠다, 목적지가 가나안 땅이다, 목적지가 베델이다, 단이다, 이런 목적지를 정해놓고 목표를 분명히 확실하게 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냥 따라가는, 이게 순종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이 아름다운 믿음은 완전한 순종입니다. 거기는 바로 열정이 있습니다. 내가 의심하거나 내가 어디로 가야 되지? 이런 불안이나 초조라든가 의심이 없이 그냥 말씀을 하니까 그냥 그 말씀도 그대로 움직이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대책이 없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저런 대책도 없이 그냥 움직여 나가냐? 세상 사람 모두가 다 방향을 정해놓고 목표를 가지고 또 그 목표를 가지고 내가 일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냥 그대로 순종하여 대책 없이 따라가는 사람이 바로 성도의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열정은 현실적으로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서적인 감정이 절대로 아닙니다. 남이 누가 어떻게 하니까 내 마음이 흥분되어서 그렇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말씀해 주셨으니 그 말씀에 그냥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인 그 열정이 어떤 것들로 사로잡을 수 없게끔 방해할 수 없도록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어떤 의지도 없고 어떤 신념도 없고 어떤 목표도 없고 그렇게 가는 모든 사람들이 무식하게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모든 사람들은 그런 감정과 느낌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우리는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느낌이 아니라, 즉 우리의 신념과 우리의 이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말씀은 그냥 그대로 말씀이 나의 신념이 되고 그 말씀이 나의 의지가 되고 그 말씀이 내가 순종할 때 뜨거운 열정적으로 따라가는 그것이 바로 성도의 믿음, 즉 아브라함이 갔던 그 길의 모습입니다. 그럴 때 이 하나님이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신념은 아지만 하나님이 분명하고 확실한 목적지, 즉 목표로 데려다 놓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출애굽했습니다. 광야로 나왔습니다. 어디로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목적지가 어디다? 그냥 가나안 땅이다. 목적지가 가나안이라고만 얘기합니다. 어디로 가는지 길을 알 수도 없습니다. 이 말은 우리는 목적지가 바로 천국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목적지가 천국이기 때문에 천국을 어떻게 가는지 길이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떠나라 하니까 그냥 떠나갑니다. 그럴 때 그가 갔던 그 길 아무도 모르고 아브라함 자신도 모르는 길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생각을 다듬어 주셔서 컨트롤해 주셔서 그 목적지로 데려가게 해 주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목적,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신념이 아니라도 정확하게 하나님의 목표 지점으로 데리고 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출애굽에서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정확하게 데려갔습니다. 아브라함은 정확하게 그 가나안 땅으로 데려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후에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정확하게 목표 지점으로 데려갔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신념이 아닌 우리의 감정이나 우리의 느낌이 기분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그냥 곧이곧대로 무식하게 대책 없이 믿고 따라가면 하나님의 정확한 그 아름다운 목적지인 천국에 데려다 놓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더 나은 본향, 우리의 육신 속에 있는 고향이 아닌 세상과 비교가 할 수 없는, 즉 세상과 비교가 할 수 없는, 그러나 지금 이 세상에서는 좋은 것이 고향밖에 없으니까 그 고향으로 비교해 놨습니다. 그것으로밖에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고향을 그랬는데 실제로는 그 고향과 비교가 안 되는 것이죠. 어마어마한 그 엄청난 세상의 고향과 비교되지 않은 그 아름다운 고향, 우리가 사모하는 더 나은 고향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고향은 어떻게 비교가 안 됩니까?
첫째, 위치가 다릅니다. 우리 고향은 이 땅에 있지만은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더 나은 고향은 하늘에 있다. 천국이기 때문에 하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은 높은 곳, 하늘은 고상한 곳, 하늘은 거룩한 곳, 하늘에는 하나님의 처소가 있는 곳으로 이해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본향이 하늘에 있다는 것은 그 위치가 세상 고향과 다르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세상에 있는 세 종류의 생물들이 있습니다. 첫째, 두더지나 지렁이나 굼벵이처럼 땅 속을 헤집고 다니면서 땅 속에서 사는 생물입니다. 그것들은 밖으로 나오면, 땅 위로 나오면 죽습니다. 햇빛을 보면 죽습니다. 두 번째는 개미나 뱀처럼 땅 위를 기어다니는 생물입니다. 그들은 공중에 매달아 놓으면 죽습니다. 세 번째는 새나 날아다니는 곤충입니다. 하늘을 날며 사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들 또한 이들을 땅 속에 묻어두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 땅 속에 사는 사람, 땅을 기어다니는 사람, 날아다니는 사람, 그런 모든 것들은 다 어떤 곳에도 완벽하게 살 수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인간은 어디에 속해 있는 존재가 되어져야 될까요? 두더지나 지렁이처럼 땅속을 헤집고 다니면서 빛을 외면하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한편 땅 위에 살기는 해도 개미나 뱀처럼 한 번도 일어서 보지 못한 채 땅 위를 기어다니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있습니다. 정말로 가치 있는 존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것을 고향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영원을 지향하는 사람들이 성도입니다. 땅 속에 빛이 실어서 감추어 사는 사람도 아니고 기어다니면서 땅과 더불어 접착되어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날아다니면서 교만하고 잠깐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는 영원한 이 세계는 땅 속에도 이길 수 있고 땅 위에 기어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날아가는 잠깐 있는 새도 아니고 우리 영원한 이 모든 것들을 광명한 빛 가운데, 천국의 광명한 빛 가운데, 거기는 해도 달도 빛도 없고 등불도 없는 영원한 광명한 빛 가운데 그 아름다운 것이 우리는 서서 걸어다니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찬송하며 독수리같이 날개를 치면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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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그런 영광스러운 복된 성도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 3장 20절에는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고백하고 있는 사도 바울은 당시에 유대 나라의 시민권도 가지고 있고 로마의 시민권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특별한 시민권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던 이 세상의 최고의 시민이라는 것이요, 유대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특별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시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가지고 있는 것은 그냥 유대의 시민권과 로마의 시민권이라는 것이 개념이 아니라 이 세상에는 최고의 시민이다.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의 특별한 백성이다. 그러나 이 모든 건 다 이 땅에서는 잠시 잠깐 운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영원한 이 시민권은 하늘의 시민권이다. 거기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아무리 좋은 것, 로마와 같이 세상의 최고의 시민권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잠시 잠깐 후면 사라지고 마는 거죠. 특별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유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더불어 우리가 가난하고 지치고 피곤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도 또 마찬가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잠깐 살아가면서는 땅속에 있든 걸어가든 날아가든 거기는 모든 것 다 잠깐, 이 세상은 잠깐 지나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더 나은 더 좋은 본향을 사모하는 사람은 그 영원한 곳이에요. 그것을 사모하는 것은 이거는 잠깐이 아니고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고향은 잠시 명절을 만나고 또 내 일터로 돌아와야 됩니다. 아무리 고향이 좋아도 그 고향이 계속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 품에 있는 그 영원한 고향은 돌아올 필요도 없고 항상 최고의 기쁨의 행복의 동산에서 아름다운 행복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준비하셨습니다. 그 본향은 이 땅에 있는 것과 달리 하나님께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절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갑니다. 하나님이 지어진 집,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그 처소를 예비하신 곳이기 때문에 영원한 것이고 하늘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훨씬 더 좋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린도후서 5장 1절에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의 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절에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과 같다. 그렇게 아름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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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곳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고향과 비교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 마태복음 25장 34절 그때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았어. 언제? 창세 전에도. 어떻게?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도를 위하여 아름다운 처소를 예비해 놓았기 때문에 우린 절대로 부끄럽지 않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는 집 한 칸이 없고 이 땅에는 가진 것이 없고 이 땅에서 보잘것없는 모습이지만 하나님이 영원히 처음부터 창세 전부터 예비했던 그 집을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하나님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도 부끄럽지 않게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덤덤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나라는 어떤 곳입니까? 우리가 사모하는 더 나은 고향의 특성입니다. 그 고향은 하나님이 만드신 곳, 그 고향은 우리를 위하여 만든 곳, 남을 위하여 다른 사람을 위하여 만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이 만드신 곳, 그것은 잠시 잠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곳. 그것은 속된 것이 아니라 거룩한 곳. 그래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곳. 그래서 이 땅의 고향은 내가 부모로부터 태어난 것밖에 없고 그것은 우리를 위하여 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일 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는 항상 시간과 공간의 제약 속에 있어서 아무리 부모가 좋아도 부모와 영원히 함께 있을 수 없고 자라가면 또한 우리는 젊어서는 일터로 직장을 향하여 나가고 또 부모를 떠나서 새로운 가정을 이루면 결혼하면 새로운 가정을 이루어서 떠나고 절대로 영원할 수 없지만 이 우리가 사모하는 이 본향은 영원한 곳. 그래서 그것은 속된 곳이 아니기 때문에 거룩한 곳. 다투거나 싸우거나 분탕질하거나 미워하거나 원망하거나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죽음과 슬픔, 울음, 눈물 이런 것이 없는 그런 거룩한 곳이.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거룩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이 거룩을 다시 회복했기 때문에 이제는 세상에 속된 죄와는 상관없는 거룩한 곳이요. 그래서 이제는 부모님과 같은 우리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더불어 영원히 사는 이 세상의 육신의 고향은 잠시 잠깐이지만은 우리가 사모하는 이 본향은 영원히 사는 곳입니다. 그래서 돌아갈 고향이 없는 사람, 그들은 영적인 실향민들입니다. 그러나 만일 오늘 이 세상을 떠난다 하더라도 곧 돌아갈 고향이 있다면 그는 실향민이 아닙니다. 아무리 가난하게 살아도, 아무리 유명해도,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우린 곧바로 내가 죽으면 돌아갈 내 고향이 있다면 실향민이 아니고, 내가 돌아갈 고향이 없다면 아무리 가난해도, 아무리 부자라도, 아무리 유명해도 그는 실향민입니다. 고향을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제 아무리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집을 아름답게 꾸미고 화려하게 꾸미고 산다 해도 일단 숨을 거두면 세상을 떠나게 되면 그 집은 5일 이상 머물 수가 없고 5일 이내에 쫓겨납니다. 유대인들은 당일로 바로 장사를 지냅니다. 우리는 3일장, 5일장 지내죠. 그럼 5일 지나면 쫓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집에서 죽더라도 시체를 집에 두지 않고 장의사로 옮긴 후에 거기서 몇 달 동안 기다리다가 장지로 향합니다. 일단 죽으면 20년을 살았던 50년을 살던 내 집이라도 그곳은 계속해서 머물 수가 없게 됩니다. 왜? 일단 산 사람이 그냥 놔주지 않습니다.
사는 사람이 그 시체를 그냥 끌고 와서 장사 지내고 만다는 것입니다. 관에 넣어 며칠 놔뒀다가 산으로 옮겨서 땅에 묻어버리든가 아니면 화장을 해서 강이나 바다나 나무 밑에 묻어버리고 맙니다. 꿩, 호랑이, 이거는 박제를 해서 사무실이나 안방에 놔두는 것을 우리는 가끔씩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죽은 사람을 박제해서 세워두거나 내 안방에 침실에 놓아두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아갈 고향이 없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죽은 시체는 아무리 부자고 권세가 있고 세도가 있어도 실험에 미라를 만들어도 저 지하 무덤과 똑같은 곳에 캄캄한 곳에 가두어 버리고 맙니다. 왕도 죽으면 무덤 속에 들어갑니다. 무덤 봉분이 크다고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땅 평수가 죽은 평수가 넓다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돌아갈 고향이 있다고 해요. 이 고향이 우리가 더 나은 고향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사모하는 것이 성도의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믿음은 그 고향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그 고향은 땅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으며 사람의 손으로 땅을 파고 콩쿠르 치고 철근을 세워서 짓고 톱으로나 망치질해서 만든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직접 지어놓으신 그 집. 예수님이 그것을 예비해 놓고 지금도 가셔서 기다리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